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인 요한복음 오 장 육 장 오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주님 자신이 누구신지, 주님 자신이 어떻게 이 땅에 오신 분이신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세상의 생명을 위한 떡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는 종려 주일 예배로 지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수많은 군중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외친 그 환호 속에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번 한 주 동안 본격적으로 십자가의 길, 그 수난과 죽음의 길로 걸어가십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그 예수님에 대해서 자신의 왕으로 삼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환호하고 그 예수님을 향해 외쳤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이 원하는 왕의 길이 아니라 본격적으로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신 것을 저희들이 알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주님은 세상에 생명을 주시기 위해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떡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바로 전날 밤에 우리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 자리를 가르쳤습니다. 떡을 떼시면서 그 떡을 나누어 주십니다. 그 떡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떡은 내 몸이다 말씀하시고 또 잔을 나눠주시면서 이 잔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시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인 떡과 잔을 먹고 마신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후에 사도들이 되어서 예루살렘과 유다와 이방 지역을 향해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생명입니다. 세상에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전파하는 것이기 때문에 복음 그 자체는 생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들이 복음을 전파한 모든 곳에는 교회 공동체가 세워졌습니다. 모든 이 교회 공동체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제가 세례교육하면서 우리 세례받는 또 입교하는 친구들한테 교회 주인 누구냐고 물어봤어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목사님, <laughs> 장로님, <laughs> 또 여기 예배 드리는 모든 분들이 주인이라고. 그렇지가 않습니다. 온 세계, 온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 공동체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세례를 베풀고 입교를 할 때 이 성찬 예배를 드린 것처럼 주님의 떡과 잔을 나누면서 우리가 예수님께 속한 생명 공동체에 속해 있다는 사실을 늘 확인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복음의 역사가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 발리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까지 이 복음의, 이 생명의 놀라운 역사가 이어져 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 명의 세례자 또 한 명의 입교자를 세웠습니다. 여러분들 앞서 보신 것처럼 네 명 모두가 다 인도네시아 발리 사람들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세례를 받은 이들이 오늘 자신들의 인생에서 처음으로 이 성찬식에 참여하며 떡과 잔을 먹고 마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을 통해서 또 다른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곳에서 예배를 드린 우리 모두 역시 같은 주님의 살과 같은 주님의 피를 함께 먹고 함께 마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우리 주님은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시면서 이렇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으로 나아가 생명을 주기 위한 삶을 살아라. 아, 이것만큼 설레는 명령이 또 있을까요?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신 우리에게 너희가 세상으로 나아가서 생명을 주기 위한 삶을 살아라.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행복한 거죠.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아직 예수님의 복음을 듣지 못한 모든 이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함께 생명의 역사 가운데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 이것만큼 설레고 이것만큼 우리의 가슴을 두근두근하게 만드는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각자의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실 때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를 통해 온 세상 모든 곳에 이 생명의 놀라운 기쁨이 허락되기를 십자가의 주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에 걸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 생명을 주시기 위해 하늘에서 내려오시, 내려온 떡이신 우리 주님을 깊이 묵상합니다. 주님의 살인 떡을 먹고 주님께서 흘리신 그 피인 잔을 마시면서 우리 안에 우리 주님이, 주님 안에 우리가 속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주님을 닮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정말 진정 생명을 주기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세례를 받고 입교한 우리 네 명의 형제와 자매들 역시 이제 오늘 처음으로 참여한 이 성찬 예식을, 예식의 이 거룩한 기쁨을 함께 누리면서 이들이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현지인이 현지인을 전도하고 현지인이 현지인을 선교하여 정말 생명을 살려내는 놀라운 역사들이 이들의 삶을 통해서 끊임없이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